처음 만난 설레임, 작은 두근거림, 나를 빛나게 하는 나의 에너지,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 나를 뛰어오르게 하는 나의 에너지. 말없는 위로, 맑고 푸름을 알려주고 뜨거운 열정 속 냉정함을 되찾아준 나를 깊게 하는 나의 에너지. 안녕하세요. e1 모델 김연아입니다. 이번 소치에서도 후회 없는 경기 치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도 E1의 Love, People, Green의 에너지를 받아 더욱 힘내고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LPG E1 화이팅!